주님, 모든 것이 헛되다는 전도자의 말에 우리의 가정은 참된 진리를 찾아 헛되게 살지 않을 것을 선포합니다. 우리의 가정은 보아라, 이것이 바로 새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세상에는 하나도 없음을 선포합니다. 세상에서 벌어지는 온갖 일을 보며 그 모두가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는 것을 깨닫습니다. 결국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고 아는 것이 많으면 걱정도 많다는 전도자의 말에 지혜와 지식이 부질없고 어리석은 일이라는 것을 잘 알고 우리의 가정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잡고 갈 것을 선포합니다. 우리의 가족은 하나님이 주신 귀한 가정 안에서 헛된 것을 버리고 거룩한 삶이 예배가 되도록 늘 성령님께 이끌리어 진리의 길을 걸어갈 것을 선포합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